기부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임영웅님을 대표격으로 언급을 했습니다. 좀 자세히 보면요. 기부를 하는 이유가 무엇이냐는 질문에 이제 1순위가 남을 돕는 것이 행복하다라고 답변을 했어요. 나와 직접적으로 관계가 없더라고 해도 공감할 수 있는 사연이 있으면 이제 후원을 한다고 밝혔는데요. 흔들림 없이 이제 기부를 끊임없이 하는 사람들은 명확한 자신만의 신념이 있죠. 기부를 할 때 자신의 삶과 이제 가족 이야기를 담는데 배우 이영애를 언급을 했어요. 지난 3월에 우크라이나 대사관에 1억 원을 기부를 하면서 큰 영향력을 선보였고요. 이영애님의 가족 중에 참전 용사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더 공감을 하고 이렇게 큰 기부를 한 건데요. 임영웅이 언급이 됐습니다. 임영웅의 팬클럽은 임영웅의 어린 시절에 어머니 아래서 성장을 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아이들이 임영웅처럼 꿈을 이루면서 자랄 수 있도록 미혼모 시설과 또 한부모 가정에 기부를 더했다고 표현을 했어요. 또 우아한 형제들이라는 이제 배달의 민족 앱을 운영하는 대표도 장학금을 지원을 했는데 자신의 이제 업체에 소속돼 있는 사장님들의 자녀들에게 좀 지원을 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스토리가 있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기부를 하고 베푼다 이 말이죠. 그리고 이제 기부에 대한 이야기를 쭉 하고 있는데 여기서 좀 임영웅님이 좀 대표로 좀 언급이 된 걸 알 수 있죠. 엄밀히 말하면 대한민국의 탑스타 이제 이영애님과 함께 언급이 된 겁니다. 엄청나죠. 이런 글을 적을 때는 항상 많은 사람이 알만한 정말 유명한 사람들을 콕 집기 마련인데 지금 이렇게 탑스타 이영애님과 탑 국민 가수 이제 임영웅님이 같이 좀 언급이 됐네요. 임영웅님이 트롯 리매치에서 1위를 차지를 했습니다. 지금 이로써 7관왕으로 독보적인 좀 인기를 선보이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번에만 기부가 430만 원이 됐고 이제까지 총 기부 금액을 보면은 3,050만 원을 기부를 했습니다. 2위를 보면 이찬원, 3위 정동원, 4위 안성훈, 6위 영탁, 7위 김희재, 8위 장민호, 10위 신유 등등 트롯 가수들이 좀 이름을 올렸네요. 이 트롯 리매치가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후원금이 좀 전달이 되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의 응원이 백혈병과 소아암, 난치병으로 고통을 받는 환자들에게 치료비로 지원이 되는 거죠. 굉장히 의미 있는 활동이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역시 포인트는 이제 임영웅님이 7관왕에 올랐다는 것이죠. 팬들이 또 한 번 임영웅님을 반짝반짝 빛나게 해줬습니다. 임영웅님의 생일 카페 GOAT에서 영웅시대 이름으로 기부를 했습니다. 보면 너무너무 예쁘죠. 등신대 있고요. 하늘색, 하얀색 예쁜 풍선이 있고 Happy Birthday 나와 있습니다. 카페 관계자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임영웅에게 받은 위로와 사랑의 마음을 도움이 필요한 계층에게 전달하고자 기부를 하게 됐습니다. 라고 밝혔어요. 카페도 되게 힘들었거든요. 이제 코로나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모임을 많이 안 하다 보니까 많이 힘들었을 텐데 정말 이렇게 임영웅님의 생일을 맞이해서 큰 결정을 했습니다. 또 이제 팬분이 수제 버거집에 들렸는데 임영웅님의 우리들의 블루스가 나온다고 해요. 너무나 반가웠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팬들이 나는 관광지에서 들었어. 나는 미용실에서 들었어. 뭐 다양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나스타의 구독자분들도 댓글로 적어주셨어요. 동네 빵집에서 서점에서 울려 퍼지고 있다고 합니다. 뭐 은하스타도 밥을 먹으러 갔는데 무지개 노래가 나오더라고요. 반복이 되는 거 봐서 사장님께서 좀 영임을 좋아하는 것 같았어요. 신나는 노래가 나오니까 정말 가게 분위기가 달라 보였는데요. 이제 이런 소소한 것들에서 임영웅님의 대중적인 인기를 좀 느낄 수 있는 대목이죠. 또 임영웅님의 유튜브가 인기 동영상 1위에 올랐습니다. 임영웅님이 이른 아침에 2022년 임영웅 전국투어 콘서트 I'm Hero 하고 실황 영상을 공개를 했죠. 짧은 영상이었지만 정말 아티스트 임영웅에 대해서 다 알 수 있는 큰 보물 같은 영상이었는데요. 벌써 이렇게 인기 동영상 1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팬들은 축하 축하, 들어가자 들어가자, 꿈은 이루어진다, 뭐 다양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또 어떤 분은 이번 주에 콘서트 하기 전에 100만 가보자, 가자 가자 들어가자, 뭐 다양하게 서로 이제 응원을 좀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또 이제 인천 콘서트 티켓에 대한 소식인데요. 이제 어떤 팬분이 아직도 소식이 없어? 나는 이제 인천이 마콘인데 아직 데이터 소식조차 없네. 물어보니까 송장에 찍히지도 않았고 배송 기사님 연락처 받고 티켓 받은 사람도 있다고 하는데 난 어떻게 된 거지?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궁금하니까. 그랬더니 다른 분들이 난 서울인데 금요일 티켓 1시간 전에 왔어. 아직 마콘 송장 번호 안 떴다. 안 뜨는 건 왜 그런 거야? 나도 매일 확인하는데 조급증 나네. 난 대전도 지난 주말에 받았어. 생각보다 일처리가 늦더라고. 릴렉스에 릴렉스. 배송 업체는 왔다고 떴어. 오늘 아침에 전화 없이 우체국에서 가져오셨어. 티켓 제작이 늦어졌대. 나는 티켓 오늘에서야 배송 사원에게 인계했다고 뜨더라. 오늘 송장 뜸, 오늘 받음, 지금 받음, 방금 받음 이런 댓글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 막 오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혼자 누군가를 좋아하면은 소통할 곳이 없다면 답답해하는 상황일 수 있는데 지금 이렇게 팬들이 서로서로 이렇게 묻고 있는 상황이에요. 모르는 거는 물어보고 또 자신이 아는 거는 알려주고 서로 좀 도와가는 모습이죠. 임영웅님과 함께 촬영을 한 강아지가 굉장히 화제입니다.
주인이 골프채로 공을 치자 기다렸다는 듯이 골프공을 가로채고 물고 도망치는 이제 강아지의 모습이 너무너무 귀엽다고 화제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 강아지에게는 비밀이 있었습니다. 바로 연예인들과 좀 만남을 많이 했어요. 정말 인싸, 유명한 땡땡이인 걸 좀 알 수 있는데요. 친화력이 좋아서 모델로 굉장히 많이 활약을 했대요. 김유정, 사나, 비비, 임영웅 등 연예인과 촬영을 굉장히 많이 해온 인싸, 연애 땡이라고 하네요. 연예인 강아지 땡땡이 이렇게 불리는 것 같아요. 임영웅이가 좀 이렇게 만났던 강아지입니다. 너무너무 귀엽죠? 이제 이름이 봉디래요. 임영웅님이 강아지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렇게 임영웅님과 작은 인연으로도 이렇게 같이 좀 언급이 되는 상황입니다. 임영웅님의 세월 베고 길게 누운 그림 한 조각이요. 임영웅님의 대전 콘서트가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공연장의 내부, 외부 안내도를 좀 같이 보겠습니다. 보면 지금 공연장 안전수칙 나와 있습니다. 촬영 금지, 이동 금지, 꽃다발, 선물 금지입니다. 입장은 1시간 30분 전부터 가능하고요. 이제 MD와 CD도 현장에서 판매를 합니다. 또 공식 응원봉 AS 부스가 있어요. 그래서 또 콘서트 현장 앨범 구매 대상 이벤트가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또 유의사항이 있는데요. 마스크 반드시 착용을 해야 합니다. 지난번 공연에서 이제 쓰고 계셨겠죠. 그러다가 떨어진 건지 아니면 살짝 내린 건지 모르겠는데 마스크를 쓰지 않고 좀 이렇게 영웅님 가까이 이렇게 좀 당기는 모습이 좀 포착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 팬분들이 속상하다고, 저분도 물론 사정이 있으셨겠지만 상황이 상황이고 또 이제 바로 아티스트 앞에 있는데 좀 위험한 상황 아니냐 이제 이런 얘기가 좀 나왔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임영웅님을 위해서 또 공연장에 계신 많은 분들을 위해서 마스크는 꼭 착용을 해야겠죠. 또 생수 이외에 어떤 음식물도 일체 반입 불가입니다. 자리 이동 안 되고요. 또 이렇게 시야를 방해하는 머리 장신구 착용 금지입니다. 이렇게 스케치북 같은 큰 이제 그런 종이에다가 뭘 써가지고 이렇게 머리에 흔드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런 것도 하면은 뒤에 사람이 잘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도 좀 지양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선물, 꽃다발, 반입, 전달 불가입니다. 손편지로 좀 마음을 전해주세요라고 말을 하고 있고요. 또 이 돌출무대 위로 던지지 말라고 부탁을 하네요. 이거는 이제 던지는 분도 위험할 수 있고 이 무대 위에 뭔가 올라오면 영웅님이 동선이 좀 꼬일 수가 있잖아요. 좀 위험한 상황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 전에 이제 공연을 관람하시는 분들이 먼저 좀 질서를 지켜주시고 하면 더욱더 아름다운 공연이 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